여러분 만나뵙게 반갑습니다. 저는 영등포에서 광야교회를 섬기고 있는 임명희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에게 충만히 임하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영등포 역 옆에서 노숙인들을 대상으로 해서 거의 29년, 30년 가까이 지금 사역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이런저런 그 많은 만남들이 있었는데 그 만남들을 여러분들과 나누고, 그리고 어떻게 노숙자 문제를 접근을 할까, 그리고 어떻게 그들의 그 어려움을 도와줄 수 있을까, 그런 어떤 저 나름대로의 해법을 이렇게 제시하면서 이 시대에 어떤 문제의 한 축을 이루고 있다고 할 수 있는 이런 노숙인들에 대해서 이런 어떤 이 실마리를 좀 풀어보자 하는 그런 제 나름대로의 이런저런 경험들을 나눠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미우라 아야코의 빙점을 읽으면서 이들의 어떤 문제점을 생각을 해봤어요. 그 미우라 아야코의 빙점을 보면 주인공 게이조가 아내의 그 살벌함 때문에 복수를 할 마음을 먹습니다. 그 부분을 저는 빙점이라고 봤습니다. 그 다음에 아내 나세가요, 남편의 일기를 우연히 보다가 자기들이 입양한 딸 요코가 바로 살인자의 딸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 그동안 쏟았던 그 사랑이 얼어붙게 됩니다. 이게 이 아내의 빙점이다.
그런 다음에 이 아내 나스에가요, 요코를 식모처럼 학대합니다. 그리고 목을 졸라 죽이려고 돼요. 그리고 졸업식 때에 얘가 대표로 답사를 하게 됐는데 원고를 써놓은 것을 백지로 바꿔버립니다. 그럴 뿐만 아니라 그 요코의 남자친구와의 사랑을 파괴하기 위해서 그 남자친구 앞에서 얘는 살인자의 딸이야 하면서 그 정체를 폭로합니다. 그 충격을 받은 요코가요, 그 순간 숨을 못 쉬어요. 숨을 못 쉬면서 본인의 생각 속에 들어온 게, 나는 아무리 깨끗하게 살아도 내 속에 더러운 피가 흐르고 있는, 살아서는 안 될 존재야. 그래서 그 순간 죽기로 결심을 합니다. 이게 요코의 빙점입니다. 그래서 세 통의 유서를 써놓고 게이조의 딸 로루코가 죽은 그 강변에 뚝에 가서 약을 먹고 자살 시도를 하게 됩니다. 물론 죽지는 않지만, 이렇게 이 게이조는요 병원장이에요. 나스에는 사모님입니다. 그리고 그 집에 딸로 입양된 요코는 남들이 볼 때 부러운 그런 집안의 딸이에요. 멀쩡해 보이죠? 근데 제가 그들을 이렇게 바라볼 때 집안에 있는 멀쩡한 사회인인데 빙점에 잡혀가지고 복수하고 또 사람 그 관계를 파괴하고 그리고 자기를 죽이려 하는 이 빙점으로 말미암은 이런 파급들이 파괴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 동네에 온 사람들, 노숙자가 돼가지고 돌아다니는 사람들 있죠. 세상 사람들이 볼 때 멀쩡해 보이죠. 일 안 하니까 저것들 밥도 주지 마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죠. 근데 그들이요, 이런저런 본인들만의 그 충격에 의해서 얼어붙어 버린 겁니다. 마음이 얼어붙고 영혼이 얼어붙고 생각이 얼어붙고 그리고 미래의 어떤 길이 보이지 않는, 그래서 멍하니 있기도 하고 술 마시며 술 속에 중독이 되기도 하고 그리고 이런저런 전과 저질러서 아따갔다 교도소 들랑거리고 그리고 죽이려고 자기를 죽이려는 이런 시도를 많이 합니다. 심지어 최근에 제가 만난 사람 중에 목사님이 왔어요. 노숙자로.
조용히 말없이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제가 하루는 불러서 얘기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저에게, 목사님, 제가 자살 시도를 4번을 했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목사 되고 나서. 목사 되기 이전이라면 여러분 이해되죠? 근데 목사 되고 나서 죽으려고 자살 시도 4번 했대요. 그럼 어떻게 했냐 물어보니까 3번은 산에 가서 목에다 줄 묶었대요. 줄을 묶었는데 이 줄을 놓으면 자기는 죽어. 그런데 손이 떨어지지 않더래요. 붙어갖고. 그래서 제가 농담으로 다음에는 그거 갈 때 나를 데리고 와서요. 내가 줄을 이렇게 뭐 할 수 있도록 손을 <laughs> 띄워줄 테니까. 그런 얘기를 했었죠. 예, 마지막 네 번째는 이분이 한강에 뛰어든 거예요. 다리에서 한강에 떨어졌는데 오리털 파카를 입었어요. 그래가지고 오리털 파카를 입고 떨어져가지고 오리털 파카가 물에서 이렇게 튜브 역할을 한 거예요. 붕붕 해가지고요. 예? 그렇게 해서 물에 빠져 죽으려 했는데 이 파카 때문에 이렇게 죽지 못하고 살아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또 제가 그랬죠. 다음에 떨어지러 갈 때 저를 데리고 와서 파카를 저한테 벗어줘요. <laughs> 예. 근데 이분이 왜 그렇게 목사가 돼가지고 이렇게 나와서 돌아다니면서 죽으려는 생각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와이프하고 싸우고 이렇게 나왔다는 거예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그 와이프하고 싸운 이 싸움이 모든 것 포기하게 만드는 빙점이 되고 말았더라 하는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만나고 있는 사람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이와 같은 빙점에 잡혀서 거리에 나와 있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집안에도 있습니다. 멀쩡한 직장인인데 집안에 있는 빙점에 사로잡힌 집안에 있는 노숙자, 산속에 들어가 있는 산숙자, 네. 이런 사람들이 여기저기 널브러져 있습니다. 사람이 얼어붙게 되는 이 빙점 있잖아요. 빙점은요, 어떤 충격과 함께 얼어붙게 되는 건데, 이 빙점은 인간 속에 있는 죄와 연합되어 있습니다. 죄와 어둠과 결부되어 있어요. 그래서 겉에서 복지 아무리 해도 겉에서만 만지는 겁니다. 살랑 살랑 겉에서만 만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들을 해결할 수 있는 것, 빙점으로 얼어붙은 이들을 녹여내서 사람으로 참 사람이 돼서 사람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것이 뭘까? 이게 바로 복음의 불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교회에서 이 복음을 증거하는 이 예배를 많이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 와서 생활하는 사람들이요, 논산 훈련소보다 힘들다 합니다. 예배 드리는 게 많고 봉사하는 게 많고 일해야 되거든요. 뭐 이것저것 너무 많아. 그래서 논산 훈련소보다 힘들다. 여기서 살아남는 사람은요, 어디 가든지 살아남습니다. 우리 교회에 있는 형제들 보세요. 와서 보세요. 눈이요 초롱초롱 빛납니다. 지금은 노숙자들의 눈은 흐리멍텅한 썩은 거시기 눈깔이에요. 우리 여기는요 완전히 이게 초롱초롱이 빛나는 이 새롭게 속에서 이 생명의 불이 붙어가지고 타오르는 이런 사람들로 바꿔졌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그 불이 뭐냐? 이 얼음을 녹여버릴 수 있는 그 열이 뭔가? 복음이라는 얘기입니다. 복음. 저는 요한복음 19장 30절을 주목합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은 예수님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하는 말씀입니다. 이 다 이루었다라는 이 단어가 테텔레스타입니다. 헬라어로 테텔레스타이는 언제 쓰였냐면 이 세금 영수증에 그 모든 지불 금액을 완납했을 때 이 도장을 테텔레스타이라고 찍어줬다는 겁니다. 그리고 종이 주인의 그 사명을 받아서 완전히 그 사명을 수행하고 주인에게 보고할 때 테텔레스타이를 썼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제사장들이 그 제사 드릴 사람들이 제물을 가지고 오잖아요. 그럼 검사를 해야 돼요. 검사할 때 그 제물이 합격품이다라고 할 때, 합격이라 할 때 이 단어를 썼다는 겁니다. 이런 용례를 더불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라고 했습니다.
이거는 현재 완료형으로 고백하고 있는 말씀인데, 예수님이 하나님께 받은 메시아의 그 구원 사역을 완전히, 하나님께 받은 그 사역을 완전히 완불했다, 완성했다, 끝냈다 하는 그런 말씀이라는 얘기죠. 이 말씀을 로마서, 사도 바울이 로마서 11장 4절에 예수 그리스도는 율법의 완성이라라는 단어로 썼습니다. 여기는 텔로스 해가지고 명사로 나옵니다. 여러분, 동사는 움직임을 얘기하고 명사는 마침을 얘기합니다. 고정이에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의 사역이 완전히 모든 것을 완성한, 끝마친 그런 마침이라라는 말씀이죠. 이렇게 완성된 마침을 요한복음 5장 24절을 보게 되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이게 현재 분사형입니다. 영생을 얻는다는 것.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이게요, 현재 완료입니다. 예수를 믿으면 십자가에서 완성된 그 구원이 나에게 그대로 옮겨져서 내가 구원의 완성 속에 들어가 버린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구원의 그 자유함을 얻는 거고요. 이 구원의 확신을 갖게 되는 거죠. 이와 같이 복음이 나의 이 모든 죄의 뿌리를 십자가 예수님이 완전히 완납하고 지불함으로 말미암아서 그 예수를 믿을 때 완전히 다 해결된다라는 이 영혼의 자유, 이 자유가 얼어붙은 이 죄의 뿌리로부터 우리를 완전히 녹여낸다는 얘기입니다. 이 자유, 이때 평강, 이 생명의 은혜가 우리 안에서 약동하게 될 때에 사람의 근본이 바꿔집니다. 그걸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얘기하죠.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이 땅에 생명 갖고 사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을 넘어선, 이 땅에 들어와 있는, 예수를 통해 이 땅에 들어온 하나님 나라의 생명, 그 영혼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이런 이 영원한 생명의 이 생명의 불이 우리 안에서 타오르고 약동하게 되면 이 사람은 그때부터 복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생수를 먹으면서 사람이 새로운 비전을 갖게 되고 하나님의 능력을 입으면서 어떤 어려움도 헤쳐나가고 그러면서 주변 사람들을 도와주고 섬기고자 하는 하나님을 닮은 이러한 모습들이 속에서 저절로 점차 형성되는, 예? 이런 새 사람이 되어서 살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는 자나깨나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복음을 통해서 변화된 사람 얘기를 하면 여기 앉아있는 사람들이 다 지금 복음을 통해 변화된 우리 형제들입니다. 예, 한 차를 가지고 데리고 올라다가, 예, <laughs> 어제는 한 차 데리고 갔어요. 오늘은 이렇게 대표로 몇 사람만 지금 뽑아가지고 얼른 오라고 해가지고 데리고 왔습니다. <clears throat> 이 중에 오진 않았지만 경자 속에 사는 사람 얘기를 한번 해요. 이 친구는 부산대를 나왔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옛날에 은행에 들어가서 돈을 벌었어. 잘 벌었어요. 집 두 채를 갖고 있었어요. 그리고 포목주문하고 잘 살았어요. 그런 친구가 이제 50대 초반 돼가지고 경마, 경륜, 경정, 경견, 경자 들어가는 모든 것을 하며 다녔어요. 그래가지고 경을 치고 말았어요. 망했어요. 와이프한테 너무 미안하니까 자기가 이혼을 해준 거예요. 그리고 죽자 하고 집을 나왔어요. 넥타이를 가지고 어디 가서 목매달아 죽으려고 하는데 배가 고팠어요. 그래서 죽더라도 밥을 먹고 죽자 그러고 있는데 역전에서 사람들이 밥 먹으러 가요. 그래서 따라갔어요. 우리 교회에서 밥 줄 때 우리 교회 밥 주는 곳으로 전부 이렇게, 우리는 지금도 계속 노숙인들에게 밥을 낮에 점심은 그냥 배식을 하고 아침은 안에 있는 우리 이 형제들만 먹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는데 여기 와가지고 밥을 먹게 된 거예요. 그리고 예배에 참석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됐어요. 듣다 보니 예수를 믿어야 되겠다는 진리에 대한 어떤 믿음이 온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믿게 되고 세례받고 집사되고 그렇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 친구를 경의 말씀이 살린 겁니다. 그런 다음에 이 친구가 이제 변화돼 가지고, 야, 이제 나도 나 같은 사람들을 돕고 살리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일을 나가는데 지금 뭔 일을 나가냐? 경비 일을 하고 있어요. 이 친구는 전부 경자 속에 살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이제 최근에 온 형제, 여기 이제 한 친구, 이 친구는 그 올해 38이에요. 38이 잘못 잡으면 따라지고요, 잘 잡으면 광땡이 되는 겁니다. 이 친구가 옛날에는 따라지 잡았어요. 그런데 우리 교회 와서 광땡이 된 겁니다. 전에 저렇게 나이가 젊으지만 손 들어보세요. 네? 네. 포주였어요. 포주. 아가씨들 3, 40명 데리고 장사했던 포주. 돈을 한 3, 40억, 37억 가까이를 벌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친구 보증 잘못 써갖고 다 날렸어요. 그래가지고 집을 나왔어요.
그래서 영등포에 왔다가 저 친구도 이제 우리 교회에 이렇게 와서 이제 생활을 하게 됐는데, 예배를 드리는 도중에 자기는 야, 지금까지 살아온 자기 삶을 지우개로 지울 수만 있으면 좋겠다. 예. 여러분, 지난 삶 지우개로 지울 수 있으면 좋겠죠. 이 땅에 죄를 지우는 지우개는 없어요. 하늘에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피밖에 죄를 지울 수 있는 것이 없어요. 예수님은 그 피를 흘려서 우리들의 죄를 지워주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입니다. 그래서 저 형제가 예수를 믿기로 한 거예요. 예수를 믿고 예수를 영접하면서 눈물을요 척척 흘려요. 여러분, 우리들의 모든 부끄러운 더러운 죄들, 부정한 모든 더러운 죄들을 깨끗이 지워서, 예, 이렇게 새롭게 해줄 수 있다면, 그런 것이 있다면 그 속에 뛰어들고 그 믿고 의지하고 살아가고 싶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 친구가 진리를 알고 진리의 자유를 얻게 되었다 하는 말씀입니다. 박수. 예, 이 앞에 전부 다 지금 얘기하려면 몇 시간이 걸려요. 예, 오늘 저만 온 것이 아니라 우리 노숙자였던 형제들인데 지금은 참 잘들 살고 있습니다. 이 친구들과 함께 노래를 하나 우리가 준비해서 부를 겁니다. 잘 부르지는 못하지만, 예, 예쁘게 봐주세요. <laughs> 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청청 하늘엔 장별도 많고 우리 동네에 노숙자도 많아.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가축이 버리고 세상도 버린 몸, 어디 가서 이 한 몸 의지하리요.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사랑도 소망도 아스팔트에 묻고 내 이름 석자도 잊었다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한 사람도 찾지 않는 노숙자지만 하나님이 찾으시는 귀한 양이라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세상에 이런 곳이 있다니 하면서 충격 속에 하나님 이들을 어떻게 합니까? 네. 제 이 가슴에서요 눈물이 이렇게 올라왔어요. 복음의 열정이 녹아서 눈물로 나오는 그런 가슴들을 갖고 있는 사람을 하나님은 부르셔서 하나님의 일들을, 하나님의 영혼들을 맡겨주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사람들이 돌아가시기 전에, 죽기 전에 빨리빨리 왜 살아야 되는지, 정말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인지 그런 것들을 알게 해줘야 되겠다.